안녕하세요. goodberry 농원의 조봉춘입니다. 자, 오늘 보여주고 싶은 영상들은요, 다른 게 아닙니다. 네, 여기가 어디냐면은, 자, 보세요. 좀 다른 곳입니다. 좀 차 지나가는 소리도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왜냐면은, 제가 오늘, 베트남을 갑니다. 이씨, 이게 베트남을 왜 가지? 별건 아닙니다. 별건 아니고, 제가, 이렇게 농업 관련해가지고, 컨텐츠를 찍다 보니까, 이제 베트남 쪽에서 연락이 좀 왔어요. 농사를, 지금 베트남에서 한국분이 가셔가지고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, 아무래도 이제 잘 모르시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문의도 많이 해주셨는데, 제가, 얘기를 하다 보니까 되게 궁금해졌어, 사실. 그 지역에, 이제 베트남이라는 곳은 어떻게 농사를 짓고, 앞으로 이제 시설 같은 것도 어떻게 하고 있고, 또 이제 토양 조건이나, 비료, 뭐, 여러 가지 이제 작물들도 참, 거기서는 1년 12달을 키울 수 있는 분명히 환경인데, 그런 환경에서는 과연 농사를 어떻게 짓고 있을까 좀 궁금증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얘기만 하다가 제가 거기를 가서 거기서 이제 어떤 농사를 지면 좋을 것인가 한번 좀 보고 싶기도 하고, 또 가가지고 일도 도와줄 겸 또 이제 거기서 연계되는 어떤 농업 관련 사업이 있을까? 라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갖고 6월에 이제 베트남을 가게 됩니다. 올해는 못 갑니다. 지금 딸기를 <laughs> 심어놔가지고 지금 한창 딸기를 봐야 되는데, 아, 참 안타깝지만 티켓팅만 지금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차들이 참 많이 오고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네요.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한번 제가 해외에 나가본 지가 지금 거의 10년 다 됐네요. 갔다 온 지. 옛날 신혼여행 때나 갔다 왔었는데, 사실 지금 새로운 것을 본다는 것, 그리고 새로운 것을 경험해 본다는 것에서 약간 좀 이제 기대도 되고 흥분도 되고 이제 뱃속이 짜릿짜릿해요 지금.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이제 뽁뽁이 같은 경우도 많이 이제 뽁뽁이를 이제 많이 주의 있게 많이 봤는데, 뽁뽁이가 자외선 차단이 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지온도 많이 낮춰주고. 그래서 그 지역에서도 뽁뽁이가 과연 어떻게 활용이 될까 이제 샘플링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주 그냥 바리바리 짐을 싸들었어요. 인터넷 판매하시는 분들, 도매하시는, 인삼 도매하시는 분들 중에 베트남 판매용 인삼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 정도로 인삼의 인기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저는 몰랐습니다. 이번에 알았어요. 베트남에서 그렇게 인삼을 좋아한다는 걸 처음 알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인삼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이번에 시기가 잘 안 맞아가지고 제 주변에서 이제 밭에서 직접 샀으면은 조금 수월하게 좀 더 싸게 살 수 있었을 건데 소매하는 곳에서 사느라 아이씨, 돈을 너무 많이 썼어. 이씨, 큰일 났어. 이씨. 어쨌거나 베트남에서 참 좋아한다는 걸 이번에 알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인삼을 무려 10kg를 진공팩을 해서 인삼 10kg를 지금 진공팩을 해가지고 이번에 지금 가져갑니다. 그리고 이것저것 이제 실험 재배할 수 있는 씨앗들, 종자들 하고 좀 챙겨가지고 이번에 갈 거예요. 이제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고 가서 저도 동남아 관련해가지고 동남아에서 어떤 농사를 지으면은 좋을까, 그리고 거기에서 또 혹시 배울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걸 한번 좀 보고 또 제 농사에 접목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 잘 보고서 그리고서 또 올게요. 여기 이제 초청해주신 형님이 비행기 이제 저가 항공을 타게 될 경우에는 자기가 좀 힘들다고 미리 소주를 한 병 먹고 비행기를 타면 잠이 잘 온다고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지금 소맥을 한 잔 먹었습니다. 생맥주 한 잔에 생맥주하고 저기 소주 한 병 해가지고 같이 소맥을 먹었어요. 소맥을 먹고 얼굴이 지금 빨갛죠? 지금 음주방송입니다. 대놓고 음주방송하고 있습니다. 물론 먹는 건 안 보여줬어요. 식당에 가면은 면세점 그 식당에 맥주하고 소주하고 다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먹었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비행기를 타는데요. 가거들랑 제가 이제 최대한 제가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을 많이 얻어서 영상에 최대한 많이 담아봤으면은 다들 응원해 주시고 잘 될 수 있게끔 또 이제 제가 많은 정보 얻을 수 있게끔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이 시간에 지금 새벽 3시, 이제 4시가 다 됐습니다. 4시가 넘었어요. 4시가 넘어서 지금 이제 달랏에 도착을 했고, 지금 새벽 시간이라 제가 말은 크게 못 하겠네요. 근데 방금 막 아까 택시에 내렸을 때는 아주 이쁜 초승달이 있어가지고 정말 와, 무슨 뭔 달이 이렇게 이쁘냐 그랬더니 이제 달이 지고서 안 보이네요. 아쉽다. 그 영상에 담았으면 참 이뻤을 것 같아. 참 전형적인 시골 느낌이네요. 막 저기서 닭도 울고 개도 한 번씩 울고.
그리고 지금 목이 말라서, 자, 이거는 무엇이냐? 이거는 사이공 생맥주랍니다. 생맥주가 이렇게 페트병으로 제품으로 아예 나오더라고요. 여기는 제가 목이 마르다고 했더니 여기 형님이 이 맥주를 주셨어요. 한 모금 먹고 자라고. <laughs> 이렇게 보시죠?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, 제품이. 근데 맛은 꼭 음료수 같아. 보릿물. 탄산도 적당히 있는데 알코올 도수가 낮아서 그런지 시원하면서 그냥 음료수 같은 느낌이네요.